네, 2학년 안녕하세요. 지금부터 전체 복습해 드릴 텐데요. 영어 저와 칸 선생님 시간에 했던 부분입니다. 지난번에 이렇게 종이를 이미 드렸었어요. 이 종이는 꼭 복습하시면서 저희는 중요한 부분만 다시 말씀을 드릴 텐데요. 이 부분이죠. 언제 사용할까요? 슬픔, 불만족, 실망의 원인을 물을 때 사용하는 표현이래요. What's the matter? What's wrong? Why are you sad? What's going on? 무슨 일이야? 왜 그래? 무슨 걱정 있어? 라고 할 때 You look sad. 너 슬퍼 보이는데 무슨 일이야? What's the matter? 너 왜 슬퍼? 어? 우리 팀이 경기를 져서, 내 반려동물이 아파서, 아니면 나 스마트폰을 뭐 깨져서, 이런 식으로 이야기할 수 있겠죠. 두 번째 표현입니다. 이렇게 What's the matter? 이라고 물어봤을 때 I think you should 라고 대답해 줄 수 있겠죠. 이거는 제안하거나 권유할 때 I think you should, let's, why don't you 이렇게 하는 게 어때? You'd better 이렇게 해보면 어떨까? How about suggestion 제안하다, 무언가를 제안할 때 쓰는 표현입니다. 세 번째는 무슨 표현이었죠? Don't forget to 뭐뭐 하는 거 잊지 마, 상기시키다 라는 표현 기억하십니까? Reminder, 상기시키는 표현이라고 할 때 잊지 마, don't forget to 대신 쓸 수 있는 거 remember to 쓸 수 있습니다. 나 내일 소개팅이 있어. Don't forget to smile. 내일 웃는 거 잊지 마. 혹은 나 수영장에서 수영할 거야. 2번이에요. Don't forget to do. 여기 동사 원형 들어갔었죠? Warm up exercises. 그래서 준비 운동 하는 걸 잊지 마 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여기 대신 쓸 수 있는 거 remember to 동사 원형 remember to prepare 준비하는 걸 잊지 마 라고 말할 수 있겠고요. 얘네 전부 다 상기시킬 때 사용하는 표현. 네 번째는요. 경고하기 표현이었어요. 기억하시나요? 너 이렇게 하는 게 좋을 거야. 너 이렇게 하면 안 돼. 라고 하는 거. You'd better 이라고 하면 너 이렇게 해야 해. You'd better not 이라고 하면 너는 이렇게 하지 않는 게 좋을 거야. 너는 빨간불에는 길을 건너지 않는 게 좋을 거야. You'd better를 you would better의 준말입니다. 얘를 줄여서 you'd better 이라고 이야기합니다. 그래서 경고하기 표현이라고 할 수 있겠고요. 마지막으로 봤던 표현은 Do you know how to 동사 원형. 너는 자전거 탈 줄 아니? 타는 방법을 아니? Can you? 랑 비슷하니까 능력을 물어보는 표현이네요. Are you able to? Can you? Yes, I do. No, I don't. 나 할 줄 몰라. 알려줄래? 나 할 수 있어. 내가 알려줄게. 라고 이야기하는 표현이죠.